요즘 나들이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김밥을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저도 집에서 만들기도 하고 사 먹기도 하는데 남은 김밥 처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이렇게 김밥 부침을 해서 먹으면 새로운 맛이 나요. 예, 아시는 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김밥전 한번 해볼게요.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드시고 싶을 때 동그랑땡처럼 계란 풀어서 이렇게 하면 또 새로운 맛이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지금 김밥이 많이 남아 있어서 메밀, 도토리가루 묽게 반죽해서 야채, 집에 있는 야채 썰어 놓고 김밥 전, 김밥, 김밥 동그랑땡처럼 같이 했는데요. 건강식이고 담백하면서 맛있어요. 청양고추는 조금 약간 얼큰한 맛, 알, 얼큰할 정도도 아니고 그냥 하나 정도 곱게 다져서 넣어 주었더니 더 알싸한 게 맛이 나더라고요. 도토리가루 세 스푼, 메밀가루 두 스푼 묽게 풀어서 집에 있는 부추, 당근, 청양고추 하나 곱게 다져서 섞어 두었고요. 간은 하지 않았어요. 김밥에 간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호박 얇게 썰어서 소금 약간 뿌려서 메밀가루에 옷 입혀 주었어요. 계란은 두 개 정도 풀어서 부추 좀 약간 썰어 넣어서 반죽을 저기 밀, 저 계란물 해놨고요. 이제 냉장고에 넣어둔 김밥 꺼내서 살짝 옷 입혀 팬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스댄팬은 사용하기가 참 편리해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죠. 잘 달구어진 스댄팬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안 그러면 달라붙어요. 스댄팬은 잘 다, 달구어만 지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쓰기가.
냉장고에 넣어두었던 딱딱한 김밥을 계란물을 살짝 입혀서 후라이팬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든든하면서 거뜬해요. 김밥은 밥이 많이 들어가죠. 김밥 한 줄에 밥 한 공기 정도는 들어가는데 누구나 김밥 한 줄은 거뜬히 먹는 것 같아요. 먹기도 편하고 그래서 어, 많이 해, 해먹기도 하고 사 먹기도 하는데 남은 김밥 보면 냉장고에 넣어줘야 될까 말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지금 앞으로는 과감하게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이렇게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전처럼 동그랑땡처럼 이렇게 해서 드시면 굉장히 맛있답니다. 저는 도토리 가루랑 메밀가루 반죽, 묽게 반죽해 놓은 것도 옷 입혀서 이렇게 해주었는데요. 이것도 어, 건강식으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호박 얇게 썰은 거를 한쪽 면에 붙여서 같이 붙여 주었어요. 김밥전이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부쳐졌고요. 이제 메밀가루, 도토리가루 굵게 반죽한 옷 입혀서 남은 김밥 부쳐볼게요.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죠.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남은 김밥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김밥 좀 드시고 싶은 분들은 김밥 많이 만들어서 냉장고에 두었다가 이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토리 가루, 메밀가루 반죽은 청양고추를 하나만 곱게 다져 주었어요. 곱게 다져 주어야 예, 이게 양념이 야채가 김밥 옷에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좋아요. 남은 거, 남은 야채 쫑송 썰어서 전 부쳐, 전 두세 쪽 부쳐줬네요. 감사합니다.